Good, good, good. 집중, 집중. 중앙만 막으면 돼, 중앙만.
확실하게.
나이스.
아,
사람, 사람, 사람.
반대 두 명 겹친다.
역습, 역습. 오른쪽 길게.
어, 흔들어, 흔들어.
자, 수비, 수비, 수비 집중, 수비 집중.
뒤에도 있다.
좋다.
거기다, 거기다.
아, 까비, 까비. 너무 압박 안 돼, 너무 압박 안 돼. 빈다, 빈다. 됐다. 헤이, 집중. 오른쪽 길게, 여기 거기 살 필요 없대. 사, 사람 잡아야 돼, 지금 사람, 사람을 잡아야 돼. 오케이.
얘 문다.
헤이!
먹어라.
헤이! 헤이! 여기 왜 없는데?
자, 삼 번 공방, 공방, 공방. 수비 백, 수비 백 해줘야 돼. 수비, 수비 내려와야 돼. 중간, 중간, 문건. 오케이, 괜찮아. 안 보인다.
아, 아,
아, 아, 우리 수비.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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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한 번만 더. 달라고 빈곳, 빈곳, 빈곳에서 있어야지. 줄 데 없어, 줄 데 없어.
아웃!
아, 좋다. 아, 좋아. 아, 좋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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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우리 고.
빨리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백지. 이 지민이보다 누구 닮았는데. 내 아, 어, 그러니까 연예인 말고 내 아는 지인. 내 아는 지인.
나이스.
현우야 그만 쉬, 좀 그만 쉬어도 되지 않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기 힘들면 말해라.
아! 그만! 나이스.
야, 우리 만나야 중거리 하자.
그래, 이거 하자.
중거리, 우리 중거리 하자. 중거리.
자, 힘들면 킥 교체 아니면 호구랑 교체.
아, 먼저 먼저. 우리 나와서
아, 토할 것 같아.
오케이. 우리 형, 고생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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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오케이.
아, 까비.
아우!
일단 박스이지.
야, 골 주면 안 돼.
아, 이건 못 뛰겠다.
삼 대 영 끝!
갑자기 수해졌네. 진짜 수고.
야, 갑, 야, 갑자기 또 삼 대 영으로 쳐버렸다.
Nice, nice.
Nice, nice. 삼 대 영, 삼 대 영, 삼 대 영. 야, 왕패다, 왕패.
삼 대 영!
나이스.
야, 우리 우리 팀 들어오는 작전해야 한다.
야, 잘했다.
야, 우리는 체력이 안 되니까 중거리야.
아니 안 보였다 그게 앞에.
딸.
가려져가지고.
최단 기간, 최단 커트로.
우리 트레이드 못하지가.
바로 하자.
<laughs> 불어났다, 불.
야, 우리 거의 공격만 하다가 나왔는데 지금 힘들어 죽겠다.
수비가 딱 단단하니까 뭔가 된다.
일단 수비했을 때 보통 세 명을 서가지고 사이드에 사람이 있다고 사이드 쪽으로 붙는 게 아니라 간격을 촘촘하게 세 명이서 붙어줘야 돼.
덩치 커가지고. 아니, 이거부터 이제 미안해.
너무 가까이 붙는 건 아니지만 한, 한 이 정도 거리를 해가지고 세 명을 이렇게 해줘야 돼. 사이드는 만약에 공이 사이드로 간다 그러면 땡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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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칸씩 땡기고 반대쪽 버리고, 반대쪽으로 간다 그러면 또 한 칸씩 한 칸씩 땡기고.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근데 사이드에 붙으면 어떻게 되냐면 원래 공격수는 사이드에 붙어서 시작을 해야 되거든. 근데 사이드에 붙어서 시작하면 수비수랑 같이 이렇게 있잖아.
아니, 야, 야, 들어주는 척 해라. 기 살려줘야지, 마누라 앞에서.
그러면 그냥 여기서 이제 육상이 되는 거라.
그래, 마누라 기 좀 살려줘야, 마누라 앞에서.
땅 하면 이렇게 같이 뛰는 거라. 그러면 늦어, 수비가. 그러니까 얘는 버리더라도 가운데를 챙겨줘. 얘가 여기서 받을 공 안에서 할 공간이 없어.
우리도 뭐 해야 돼.
그러니까 안에 좁은 데서 할 공간이 없으니까 멀리서 하게 된다고. 그러면 수비가 가리고, 그러면 또 골대 가까이 가야 되고, 그럼 시간이 걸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이드를 잡는 게 아니라 세 명에서 간격을 촘촘하게 해줘갖고 서야 가운데서 공을 받더라도 애매해.
그냥 이거.
아,
이렇게 둘이가 너무 붙어있으면 반대쪽이 비잖아. 그러면 개인기나 이런 걸로 반대쪽에 이렇게 사이를 파고 들어가면 돼.
아니, 뭐야, 이거?
이 간격이 넓으니까. 근데 애매해. 이렇게 그냥 직선으로 갈 수는 없으니까 흔들면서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약간 붙으면 얘가 붙을 것 같고 이쪽으로 붙으면 얘가 붙을 것 같고 애매해서 가운데로 가는 거야.
아, 그렇지. 그 가운데로 하면 되는데, 그래 안 가면 진짜 간격이 좁아야 돼.
그럼 사이드로 넘어갈 때 그때는 이제 한 칸씩 땡기고 반대쪽 버리고, 그다음 또 반대로 넘어가면 한 칸씩 한 칸씩 땡기고.